자, 오늘부터는 삼 단원을 들어갑시다. 삼 단원은 화학결합에 대한 얘기야. 근데 이 화학결합에 대한 얘기는 통합과학에서 어느 정도 배웠기 때문에 어려운 건 아닌데, 자, 일단은, 일단은 화학결합에 대한 얘기를 어, 요거부터 한번 봅시다. 어, 화학결합이라고 하는 거는 뜻부터 먼저 보면 이건 원자들의 결합이에요. 그래서 물질을 생성하는 거야. 그걸 우리가 화학결합이라고 하는데, 이때 자, 이 원자들에는 종류가 있어요. 크게 뭐하고 금속 원자하고 그 다음에 비금속 원자. 금속 원자라고 하는 건 뭐가 양이온이 될 수 있는 걸 우리가 금속 원자라고 하고, 그 다음에 비금속 원자라는 건 음이온이 될 수 있는 걸 비금속 원자라고 한단 말이야. 이때 그럼 얘네들이 원자 종류가 두 가지니까 만날 수 있는 조합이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금속 원자와 금속 원자가 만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금속 원자와 비금속 원자가 만나는 방법이 있고, 세 번째 비금속 원자와 비금속 원자가 만나는 방법이 있어요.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때 자, 금속 원자끼리 요렇게 만나는 방법, 이걸 우리가 뭐라고? 이걸 금속결합이라고 하는 거야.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물질을 우리가 뭐라고? 금속결정이라고 한단 말이지. 이때 이제 요 결정이라고 하는 말은 어, 고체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 또 자, 금속 원자와 비금속 원자가 만나는 거, 그치? 이걸 우리가 뭐라고? 이온 결합이라고 하고, 그치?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물질을 우리가 보통 이제 통합과학에서는 이걸 우리가 뭐라고? 이온 결합 물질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는 이온 결합 물질뿐만 아니라 이온 결정 이렇게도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비금속과 비금속이 만나서 이제 결합해서 만들어진 거, 이때 우리가 이걸 공유결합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렇게 공유결합해서 만들어진 물질은 이제 어, 그 두 가지. 일단은 어, 공유결합하면 분자가 만들어질 수 있는데, 그게 고체 상태로 있을 때 그걸 우리가 분자 결정이라고 하고, 그치? 근데 공유결합한다고 해서 다 분자가 되는 게 아니야. 분자가 아닌 경우도 있어요. 그때 그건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공유 결정이라고 해. 그치? 그래서 이제 요런 물질들이 만들어진다. 그리고 뭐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금속 결합을 할 때는 뭐야? 거기서 자유전자가 나오게 되고 그 자유전자에 의해서 결합을 한다는 거고. 그치? 자, 이온 결합은 이제 금속 원자는 뭐가 될 거고 양이온이 될 거고 비금속 원자는 음이온이 될 거기 때문에, 그치? 양이온과 음이온 사이에 인력, 그걸 정전기적 인력이라고 하죠. 그래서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서 결합을 한다는 거고. 그 다음에 공유결합은 뭐야? 공유 전자쌍이라는 걸 이용을 해서 결합을 하게 된단 말이지. 그지? 그래서 이제 요렇게 결합을 하게 되는데, 얘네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좀 이따 뒤로 보도록 하고, 자, 여하튼 얘네들이 이렇게 결합을 할 때, 그지? 뭐 금속 결합은 뭐가 여기서 이제 전자가 나와서 그 자유전자 때문에 이제 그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금속 원자에서 여기서 얘가 금속 원자가 뭐가 될 거야? 양이온 될 거야. 거기서 요렇게 전자가 나온단 말이야. 마찬가지로 금속 원자가 양이온이 될 거예요. 그때 여기에서 요렇게 전자가 나올 거란 말이야. 그 전자들이 요렇게 양이온 사이에 들어가서 결합을 하는 게 금속 결합인 거고, 자, 이온 결합할 때는 금속에서 비금속으로 요렇게 전자가 이동을 하게 되고, 그죠? 그래서 어, 양이온과 음이온이 되면서 결합을 하는 거고, 비금 공유 결합은 자, 요 비금속 원자의 전자와 전자를 뭐해서 공유해서 결합을 한다 하는 거란 말이야. 오케이? 오케이? 음. 자, 이렇게 화학결합에는 뭐가 전자가 관여한다는 거야. 그거를 이제 보도록 할 건데, 그치? 그래서 우리가 뭐를 볼 거냐 하면 전기분해라는 걸 볼 거예요.
그치? 전기분해라는 걸 우리가 여기서 왜 보냐? 그치? 뭐에? 화학결합에 뭐가? 전자가 관여한다 라는 걸 우리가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이 전기분해라는 얘기를 보는 건데, 전기분해에서는 크게 두 가지를 본단 말이지. 첫 번째로는 이제 뭐를? 염화나트륨 용융 전기분해 라는 걸 먼저 볼 거야. 자, 이때 여기에, 여기에서 자, 어, 용융시킨다고 하는 거는 뭐냐면, 그치? 가열해서 녹인다. 다시 해서 액체되는 거 얘기하는 거야. 그 다음에 자, 이 실험을 할 때는 여기에 물이 있으면 안 돼. 그치? 만약에 물이 있으면 실험 결과가 달라져. 물이 있으면 안 돼요. 해서 자, 뭐를 염화나트륨을, 그치? 가열해서 녹이면 얘가 요렇게 뭐로 나트륨 이온하고 염화이온으로 떠진단 말이야. 오케이? 음. 그러면 자, 어디 나트륨 이온이 어디 마이너스 극 근처에서, 그치? 다시 한번 보면, 그치? 음. 자, 여기 여기 여기가 마이너스 극이야. 여기 얘가 플러스 극이야. 그래서 건전지에 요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 전자는 우리가 전원을 연결, 건전지 연결하면 전자는 어디에서? 마이너스 극에서 전자가 나와서, 그지? 플러스 극으로 전자가 들어갈 거 아니야. 그지? 자, 그때 자, 쭉 내려서 자, 이렇게 될 건데, 그러면 여기 전자가 이렇게 왔을 때 이 전자를 뭐 해주는, 마이너스 극에서 온 전자를 뭐 해주는 놈이, 받아주는 놈이 있어야 돼. 그게 누구라는 거야? 그게 나트륨 이온이라는 거지. 마찬가지, 이해됐어?
응.
어. 마찬가지로 플러스 극으로 전자가 들어가려면 이렇게 플러스 극으로 전자를 주는 놈이 있어야 돼. 그게 누구란 얘기야? 그게 염화이온이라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어디에서는 마이너스 극에서는 나트륨 이온이 전자를 받는 반응이 일어나는 거고, 플러스 극에서는 염화이온이 전자를 주는 역할을 한단 말이야. 그럼 여긴 전자를 받으니까 무슨 반응하는 거고? 환원 반응하는 거고.
여기는 전자를 주니까 산화 반응이 일어나는 거고. 오케이? 자, 그래서 그 얘기를 한번 써보면 여기다가 자, 나트륨 이온이 어디에서 마이너스 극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나트륨 이온이 뭐를 전자를 받아서 뭐가 나트륨이 되는 반응이 일어난단 말이야. 마찬가지로 자, 플러스 극에 있는 염화이온은 어떻게 되니? 이 염화이온에서 전자가 나가면서 염소가 되는 반응이 일어난다고. 그때 염소는 원자로 존재, 존재하는 게 아니라 씨엘 투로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염화이온이 두 개 나와 있어야겠지. 그 여기 전자가 두 개가 빠져나가는 거고. 그지? 그래서 얘네 반응식을 있지? 어, 써보면 어떻게 염화나트륨이 자, 뭐가 나트륨과 염소로 이렇게 분해되는 거야. 이해됐어? 어. 자, 그때 일단은 뭐를 알아야 돼? 이렇게 지금 어디에서 자, 풀, 마이너스 극에서 바-, 일어나는 반응식 쓸 수 있어야 되고 플러스 극에서 일어나는 반응식 쓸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전체 반응식을 또 쓸 수 있어야 돼. 됐어? 그 다음에 나트륨이 어느 극에서? 마이너스 극에서, 염소가 어디에서? 플러스 극에서 나오는데, 그치? 마이, 얘네 뭐가 발생하는 몰수비가 얼마? 이 대 일로 발생을 하더라. 됐어? 그래서 요런 거 이제 우리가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야. 됐니? 어, 그래서 요런 반응이 일어나더라 라는 거고. 그래서 이 염화나트륨의 용융 전기 분해고, 두 번째로는 물의 전기 분해를 봅시다. 물의 전기 분해. 일단 물을 전기 분해할 때는 먼저 알아야 되는 게 여기에 소량의 전해질이 필요해. 이때 요 전해질로는 대부분 교과서에서 황산나트륨이 나올 거예요. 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물어볼 거야. 이 소량의 전해질이 왜 필요하니? 그치? 이 실험은 그 전류가 흘러야 가능한 실험이야. 그래서 근데 물은 비전해질이기 때문에 물 자체만 가지고 전류가 흐르지 않아요. 그래서 전류가 흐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소량의 전해질이 필요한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어떤 반응이 일어나느냐? 그치? 자, 일단은 우리가 자 보면 어디 플러스 극하고 마이너스 극에서 한번 나눠서 보자고.
그치? 플러스 극에 요렇게 물이 갔어. 산소에 수소 두 개가 요렇게 공유결합을 해서 갔단 말이야. 그치? 이때 이 산소하고 수소 사이에 공유결합을 하고 있는데 이 공유결합이 웬만해서는 끊어지는 결합이 아니야. 굉장히 강한 결합이야. 근데 여기 전류가 흐르면, 그치? 전기 에너지 때문에 이 결합이 끊어져. 그래서 공유결합이 이렇게 끊어집니다. 오케이? 이렇게 끊어지면서 여기서 산소 두 개가 이렇게 만나서 뭐가? 산소 분자가 돼서 빠져나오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아까 앞에서도 봤지만 어디로? 플러스 극으로 전자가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 플러스 극으로 전자가 들어가는데 어떻게 들어가니? 여기 있던 요 수소가 뭐가 돼? 수소 이온이 되면서 이때 여기서 전자가 요렇게 전자가 빠져나가는 거야. 그런 게 어떻게? 수소 네 개에서 다 요런 반응이 일어난다고. 오케이? 그럼 여기서 일어난 반응을 정리해 보면, 그치? 어떻게 물 분자 두 개 있었는데, 그치? 거기서 산소 분자 하나 나오고 수소 이온이 네 개 만들어지면서 전자가 몇 개? 수소 하나당 하나씩 네 개가 빠져나가는 요런 반응이 일어난 거야. 이해됐어?
응.
음. 그 다음에 마이너스 극. 마이너스 극에도 여기 이렇게 뭐가? 물이 있는데 마찬가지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전류가 흐르면 요렇게 공유전자쌍이 끊어져요. 공유전자쌍이 끊어지면서 여기 요렇게 해서 뭐가? 수소기체가 발생을 한다고. 근데 뭐는 마이너스 극은 전자가 나오는 데잖아. 그지? 그 전자를 누가? 여기 오에이치 얘가 요 전자를 받아서 뭐가 되는 거야? 수산화 이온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 다시 보면, 그지? 여기서는 물 분자 두 개 있었는데 전자를, 자, 수소이온이, 수산화 이온이 두 개 만들어지겠지? 그러니까 전자 두 개 받아서 수소기체가 발생을 하고 그 다음에 수산화 이온이 두 개가 만들어지는 이런 반응이 일어난다고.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뭐를 플러스 극에서 일어나는 반응과 마이너스 극에서 일어나는 반응을 다 알고 있어야 돼. 근데 여기 하나 더 추가해서 여기는 지금 뭐 했어? 전자가 여기 네 개가 들어갔지. 여기는 전자, 아니, 네 개가 나온 거지. 네 개가 나오고 여긴 전자가 두 개가 들어갔단 말이야. 이때 봐봐. 건전지에서 나간 개수하고 들어간 개수가 다르진 않을 거 아니야. 전자 개수를 맞춰줘야 돼. 전자 개수를 맞춰야 되니까 어떻게 하면 돼? 전체 이를 곱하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서는 자, 어떻게 여기가 사가 되고 사가 되고 이가 되고 사가 되는 요런 반응이 일어난다고.
됐어? 그리고 요 두 개의 반응식을 합쳐서 쓰면 어떻게 되니? 자, 어떻게 물 분자 두 개가 분해가 돼서 수소 분자와 산소 분자가 나오는 요런 반응이 일어나는 거야. 됐어? 요게 위에 화학 반응식을 합쳐서 쓴 거야. 자, 그때 여기서 누구는, 자, 수소는 어디에서? 마이너스 극에서, 산소는 플러스 극에서. 이때 여기서 나오는 몰수 비는 얼마? 이 대 일로 나오게 될 거고, 그 몰수 비는 뭐하고 같아? 부피 비하고 같아요. 얘네, 얘네가 다 기체로 나올 거기 때문에.
네.
됐어? 그리고 자, 또 물어볼 수 있는 것 중에 얘네 질량비. 질량비는 얼마? 일 대 팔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얘네 밀도비. 밀도비는 분자량비와 같아. 기체에서 온도와 압력이 같으면 밀도하고 분자량은 비례관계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수소 분자량 이잖아. 산소 분자량 삼십이고, 그러니까 얼마? 일 대 십육 이렇게 들어가. 됐어?
응.
음. 자, 그래서 요런 얘기를 같이 알아두시면 되고, 오케이? 자, 여기 추가해서 봅시다. 이때, 이때, 자, 어디에서? 여기. 자, 무슨 극? 플러스 극에서는, 그치? 어? 전자가 나오는 무슨 반응? 산화 반응이 일어났고, 수소이온이 만들어지는 뭐가? 산성이 된 거고, 오케이? 그 다음에 뭐가 만들어졌어? 산소가 만들어졌지. 그래서 전기분해에서 플러스 극은 뭐? 산화, 산성, 산소 나오는 반응이야. 반면에 마이너스 극은 반대로 여기가 산화 반응이니까 여기는 환원 반응. 여기 산성되니까 여기 마이너스 극은 염기성. 여기 산소 나오니까 여기는 수소. 이렇게 된다고. 그치? 해서 이렇게 반응하는 것도 알고 계셔야 되고 어떤 반응인지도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응.
자, 그래서 이제 요런 이제 물의 전기분해에서 요런 반응들이 일어나더라. 자, 그럼 결론. 이 실험이 결국 뭐 알아보려는 실험이야? 화학결합에 전자가 관여한다는 걸 알아보려는 실험이잖아. 그럼 여기 봐봐. 얘네가 지금, 그치? 어, 염화나트륨이, 그치? 염화나트륨이, 그치? 분해가 돼서 나트륨하고 염소가 되는 건데, 그지? 요렇게 갈 때 여기에서 뭐 했어? 전자들이 왔다 갔다 했잖아.
응.
그럼 거꾸로, 거꾸로 가, 염화나트륨 만들면 거꾸로 가는 게 이온결합이야. 그러니까 거꾸로 가는 것도 당연히 뭐하겠어? 전자가 날락달락 하겠지, 그러면.
응.
됐어? 어. 그러니까 이 실험을 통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다? 아, 이온결합에 뭐가? 전자가 관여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야. 마찬가지로 물 전기분해 할 때, 그치? 물이 분해돼서 수소와 산소가 만들어지는데 이때 여기 전자 어떻게 했어? 전자가 들락날락 했잖아, 그지?
응.
전자가 나가기도 하고 들어가기도 하고. 그럼 거꾸로 얘네가 물을 만들 때 어떻게, 물이 공유결합으로 만들어지는 거니까 물이 만들어질 때 어떻게 되겠어? 이때도 전자가 날락달락 하겠지. 그러니까 이 실험을 통해서 우리가 뭐를 알 수 있다는 거야? 아, 뭐에? 공유결합에 뭐가? 전자가 관여한다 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야, 이 실험을 통해서. 됐어?
응.
어, 그래서 이거 알아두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와서 이 내용들을 조금 더 자세히 봅시다. 자, 이 내용들을 좀 보면 좀 봅시다. 보시면, 자, 먼저 그 금속 결합을 해서, 지? 어, 금속 결합을 해서, 지? 금속이 만들어지는데 이때 얘네는, 지? 얘네는 대부분 고체야. 금속은. 예외가 딱 하나 있지. 누구? 수은. 얘만 액체고 나머지 다 고체야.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이온결합 물질을 만들었는데, 그치? 얘는 모두 고체야. 이온결합을 한 거는. 오케이? 자, 근데 여기 조심해야 될 게 있어. 뭘 조심하셔야 되느냐? 이온결합은 누구하고 누가? 비, 금속과 비금속이 하는 거잖아. 근데 여기 주의해야 될 거는 예외는 지 누가? 염화암모늄 같은 애들이야. 그치? 여기 다 비금속이지.
응.
그런데 누가? 암모늄 이온이 양이온이고 염화이온이 음이온이야. 그치? 그래서 얘네는 이온결합이다. 오케이? 음. 알고 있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분자. 자, 대부분 다 분자를 만들 거야. 근데 분자가 아닌 경우가 있어. 그치? 그게 대표적으로 흑연. C 이렇게 쓰지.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도 C 이렇게 쓰지.
음,
그 다음에 석영. 이 규산염 사면체에서 에스아이오포 막 이렇게 배웠던 거.
음,
얘는 이산화규소예요. 이런 애들이 대부분 뭐다? 어, 분자가 아닌 공유결정이다. 됐어?
네.
어. 자, 이런 애들 얘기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럼 얘네들은 왜 이렇게 전자를 주고받거나 뭐 공유하거나 이렇게 결합을 하느냐? 뭐 때문에? 옥텟 규칙 때문에 그런 거지. 옥텟 규칙이라고 하는 게 뭐 얘기하는 거야? 최외각 전자가 몇 개?
음,
여덟 개. 그지? 됐을 때 그때가 가장 안정된 상태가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누구처럼 원소가 십팔 족 원소처럼 됐을 때, 그지? 이게 가장 안정된 상태라는 거야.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뭐야? 여기에 예외가 있다는 거지. 그지? 누구? 새, 새, 수소, 헬륨, 리튬, 베릴륨, 붕소 같은 애들. 해서 누구는 얘네는 몇 개? 세 개만 있어도 잡힌, 그 뭐야? 안정되는 거고, 베릴륨은 네 개만 있어도 안정되고, 붕소는 여섯 개 있어도 안정이 된다는 거야. 여덟 개 있으면 당연히 안정되는 거고. 오케이?
음.
응. 해서 요런 예외가 있다는 거. 옥텟 규칙에서는. 그치? 자, 이런 거 알아두시면 되고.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자, 이온결합 얘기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이온결합. 자, 이온결합에서는 먼저, 자, 원자가 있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원자 상태에서는 옥텟을 만족하지 않아요. 원자 상태에서 옥텟을 만족하는 거는 십팔 족밖에 없어. 그러니까 얘는 옥텟을 만족하지 않으니까 불안정한 상태야. 근데 얘가 요렇게, 그치? 자, 전자가 나가거나 아니면 전자가 들어오면서, 그치? 자, 이온 결합 물질이 된다고.
오케이? 그때 이온결합 물질은 당연히 전자가 나가거나 들어가면서 뭐를 옥텟을 만족한 거지. 그지? 그리고 안정된단 말이야. 그런데 여기 또 문제가 하나 있어. 어떤 문제가 있냐? 자, 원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인데, 그지? 이온결합 물질은 전기적으로 중성이 아니지. 플러스나 마이너스 전기 띄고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근데 물질들은 또 뭐일 때? 중성일 때 안정된 상태가 돼요. 뭐로 있으면 중성이 아니면 불안정한 상태인 거야. 오케이? 자, 그렇다고 해서 이게 다시 이게 돌아갈 수는 없잖아. 그지?
응.
어. 다시 원자가 돼야 되니까. 그래서 뭐하고? 양이온하고 음이온이 결합을 해서 중성을 만드는 거야. 오케이? 음. 자, 그래서 보면 예를 들어서 나트륨하고 염소가 만났다. 나트륨이온과 염화이온이.
응.
그럼 뭐를 만들어? 염화나트륨을 만들어. 근데 누가? 나트륨 이온도 플러스 일이고 염화이온도 마이너스 일이니까 합이 영이 되는 거야. 얘가 일 대 일로 결합이 가능하다고. 근데 누구하고? 칼슘 이온하고 염화이온이 만났다. 얘네가 뭐를 여기서 염화 칼슘을 만들게 돼. 그런데 칼슘 이온은 이가 양이온이지만 염화이온은 일가 음이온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 씨에이씨엘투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얘가 두 개 있으면 되니까. 됐어?
응.
그래서 칼슘 이온과 염화이온은 일 대 이로 결합을 한다. 그치? 다음에 그치? 하나 더. 자, 에이엘, 에이엘, 알루미늄 이온하고 산화이온이, 그치? 결합을 한다. 그럼 얘네는 산화 알루미늄이 되는데 알루미늄이 몇 가? 삼 가 양이온이고 산화이온이 이 가 음이온이니까 공배수처럼 육이 나오겠지?
응.
그러니까 얘가 두 개, 얘가 세 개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에이엘 투 오 쓰리 이렇게 됐단 말이지. 됐어?
응.
그래서 이렇게 결합 결과 뭐 해야 돼? 중성이 되는 그 비율대로 맞춰줘야 돼. 된다?
응.
어. 다음에 아, 졸립다. 그지? 아, 잠깐만 쉬었다 하자.
응.